안녕하세요, 은하스타입니다. 오늘도 임영웅님 소식 전달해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임영웅님의 최신 근황이 포착이 됐습니다. 그 속에는요, 다양한 것들이 담겨 있었는데요. 이 소식과 또 임영웅님의 광고 모델을 맡고 있는 곳에서 신규 화보를 좀 찍었습니다. 여기에로 좀 심오한 뜻이 있었는데요. 은하스타가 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은하스타 영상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에스에스 신상 화보인데요. 쫙 보면 임영웅님이 지금 스탠딩 마이크에 딱 이렇게 마이크를 들고 포즈를 잡고 있는 모습이죠. 뒤에 보면은 엘비스 프레슬리가 쫙 있어요. 이제 임영웅님이 비슷한 포즈를 좀 취하고 있는 걸 좀 알 수 있습니다. 엘비스 프레슬리 이제 음악적인 면을 좀 보면은 웰메이드의 마음을 좀 알 수 있는데요. 자세히 보면요, 로큰롤의 제왕입니다. 뭐 미국과 영국을 중심으로 세계적으로 엄청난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고요. 비주류였던 로큰롤을요, 대중음악계 주류로 좀 끌어올린 최초의 록 아이콘입니다. 임영웅님도 비주류였던 트롯 장르를 지금 주류로 끌어올렸죠. 또 엘비스 프레슬리는 가스펠, 록음악, 펑크, 발라드, 팝 등 다양한 장르에서 모두 최정상에 올랐습니다. 지금 임영웅님도 발라드와 트로트 다 섭렵을 했고 팝송부터 다양하게 지금 두각을 나타내고 있어요. 또 이번 정규 앨범에서 다양한 장르를 담을 거라고 했고 모든 장르를 잘 표현을 하고 있는 상황이죠. 지금 이 엘비스 프레슬리가 모든 장르 최정상급에 오른 거 보면은 이제 이 웰메이드 측에서도 이제 임영웅님이 이번 앨범을 통해서 좀 이렇게 모든 장르를 섭렵을 하는 최정상의 이제 가수가 됐으면 바란다라는 의미를 담고 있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어, 웰메이드 정말 마케팅을 너무 잘하는 것 같아요. 뒤에 이렇게 엘비스 프레슬리 사진도 아무런 의미가 없었던 게 아닌 거죠. 또 엘비스 프레슬리는 딱 보면은 어떻죠? 어우, 되게 미남이죠? 임영웅님도 마찬가지고요. 좀 이렇게 두 사람의 음악적인 면을 보면 조금 공통점을 찾을 수 있었네요. 임영웅님에 대한 이제 웰메이드의 진한 마음을 좀 알 수 있는 대목이 아닌가 싶습니다. 임영웅님의 최신 근황이 공개가 됐습니다. 에스엔에스, 이제 인스타그램에 많이 올라오고 있는 상황인데요. 좀 자세히 보겠습니다. 임영웅의 모습이 보이죠? 검은색의 롱 패딩을 입고 마스크를 쓰고 카메라를 보고 이렇게 좀 손으로 포즈를 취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지금 가운데와 그 옆에 분 모두가 다 같은 포즈를 좀 취하고 있는 걸 알 수 있죠. 또 다들 블랙의 의상을 입었고요. 또 아래 운동화를 좀 보겠습니다. 이제 같은 운동화인 걸 알 수 있어요. 나이키 운동화인데요. 이제 임영웅님과 옆에 계신 이제 친구분들로 보여요. 이 지인분들 같은 경우는 검은색이고 임영웅님은 주황색의 운동화를 신은 걸 좀 알 수 있습니다. 지금 디자인이 같은 걸 보면 임영웅님이 선물을 했을 수도 있다는 생각을 좀 해. 임영웅님이 이렇게 친구분들, 이렇게 지인분들을 위해서 선물을 한 걸 수도 있습니다. 실제로 임영웅님은 이 세 명이 다 이제 같은 운동화의 디자인을 보면은 충분히 생각을 해볼 수 있는 문제고요. 또 두 번째 사진도 보겠습니다. 이렇게 보면 아가도 있고요. 이렇게 여자분도 보이고요. 또 이렇게 세 사람이 또 같은 포즈로 이렇게 좀 가리키면서 앞을 보고 있습니다. 임영웅님 보면 마스크 써서 얼굴은 잘은 안 보이는데 헤어가 좀 많이 기른 걸 좀 알 수 있어요. 글을 좀 볼까요? 드디어 와주신 영웅이 형님과 영준 형네 패밀리, 먼 길 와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깜짝 서프라이즈로 고기 드시러 오기 있기 없기 식사 맛있게 하고 가신다니 뿌듯하네요. 축구로 맺어진 인연, 형님들 매번 감사합니다. 라고 하트가 있어요. 태그를 보면은 리턴즈 임영웅, 에프씨 섭돌이 하고 이렇게 웅투어, 임영웅 히어로, 영웅시대 이렇게 적혀있네요. 임영웅의 팬덤 영웅시대까지 좀 이렇게 해시태그를 한 걸 알 수 있습니다. 자세히 보면요, 이게 지금 임영웅님과 함께 좀 축구를 하는 지인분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임영웅님이 이 친구분과 함께 좀 같이 좀 먹으러 온 걸 좀 알 수 있는데요. 이 영준이 형이라는 분은 이제 은하스타가 몇 번 소개를 해드렸죠. 이제 축구 선수이고 임영웅이가 친한 지인이란 걸 알 수 있죠. 유튜브 채널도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임영웅 친구 조영준, 뭉찬, 이승열 축구 유튜버에 도전한다라고 적혀있고, 이분은 실제로 이제 사업도 하시는데 축구 관련 사업을 좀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임영웅님이 이렇게 첫 시작을 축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이렇게 글을 남겼고, 사진을 보면은 가수 임영웅 조코치님 팀 좋은 선수 많이 발굴해주세요 하트하고 이렇게 좀 화환을 보낸 걸 알 수 있죠. 그리고 또 은하스타가 소개를 해드렸는데 이렇게 조영준님과 이렇게 임영웅님이 뭔가 좀 게임을 하고 있는 모습이죠. 브이알 체험이에요. 또 이렇게 번지 점프를 하러 갔던, 또 이렇게 다른 지인분들과 함께 찍은 사진까지 또 보면은요, 이렇게 축구죠. 축구 팀원들과 함께 건행을 하면서 좀 포즈를 좀 취한 걸 알 수 있습니다. 태그를 보면요, 임캡틴, 뭐 임영웅 여러 가지가 좀 있어요. 임메시도 있네요. 이제 임영웅님을 지칭하는 걸 좀 알 수 있죠. 또 다른 사진입니다. 이게 보면은 이게 임영웅님이 활짝 웃고 있는데요. 임주장, 임메시, 부산 콘서트, 부산 친구들, 부산 맛집, 임영웅하고 좀 이렇게 지인분들과 함께 찍은 사진을 좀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조영준님 같은 경우는 뻥숭학당에서 전화로 출연을 했습니다. 자세히 보면 이제 임영웅님이 전화를 걸어서 갑자기 사랑한다, 영웅이 사랑하지라는 이제 미션을 좀 하는 그런 게임이었습니다. 임영웅님과 조영중님이 정말 친한 걸 좀 알 수 있습니다. 이제 이런 전화는 사전에 예고를 안 하고 그냥 불시에 하거든요. 이 당시에 이제 이찬원님과 김희재님이 전화 통화를 했는데 희재님이 방송하는 걸 모르는 상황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정말 백 퍼센트 그냥 리얼로 전화 연결을 한 걸 알 수 있습니다. 임영웅님과 조영중님의 좀 우정을 좀 알 수 있는 대목이고요. 다른 사진입니다. 이렇게 길에서 많은 분들과 찍은 사진이고요. 또 이렇게 이번에는 이동국님이 있네요. 이렇게 또 엄지척을 하고 찍은 사진도 볼 수 있고요. 또 이렇게 축구를 하다가 셀카 모드로 많은 분들과 찍은 걸 좀 알 수 있죠. 이 영상 같은 경우는 이제 임영웅 유튜브 영상에 나와 있죠. 태그도 보면은 에프씨악이라고 써있는 걸 좀 알 수 있습니다. 또 이렇게 두 분이서 축구하는 중간에 찍은 사진이 있고요. 임영웅님 다 엄지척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정말 축구할 때 굉장히 행복해 보여요. 그러니까 임영웅님은 정말 노래할 때와 축구할 때 정말 행복해 보입니다. 조영중님과 임영웅님의 인연이 정말 굉장하다는 걸 좀 알 수 있어요. 또 마지막으로 이제 은하스타가 좀 찾아봤는데요. 좀 특별한 사실이 있었습니다. 좀 자세히 보겠습니다. 이렇게 임영웅님이 나이키 매장에서 찍은 사진을 보면요. 임영웅님 발 아래쪽에 검은색 운동화가 보입니다. 자세히 보면요. 이 고깃집에 있는 이 지인분들의 운동화와 좀 같은 운동화인 걸 알 수 있습니다. 또 이 임영웅님의 이 인스타그램에 조영준님이 댓글을 달았습니다. 자세히 보면요. 고맙다. 신고 있는 거, 입고 있는 거라는 글을 좀 볼 수 있는데요. 이 글의 의미를 보면은 임영웅님이 운동화도 선물을 했고 또 옷도 좀 선물을 한 게 아닌가 좀 추측을 해볼 수 있습니다. 주변의 지인분들을 좀 챙긴 걸 좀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 무엇보다도 팬분들은 이렇게 임영웅의 최신 근황을 보게 돼서 굉장히 기쁘다는 반응입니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은하스타 영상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